대환장 파티 노래 대결은 영남대 승리!
일단 저희 학교는 인성이면 인성, 실력이면 실력, 그리고 이제 뭐 외모면 외모, 이제 어느 하나 뒤처지지 않고 빠지지 않는 최고의 학교라고 자랑합니다.
씨름부가 있는 학교 중에 학, 건물도 제일 크고 급식도 제일 맛있다 생각합니다.
저는 울주군청에 입단하고 싶습니다.
이유는?
이유는 어, 운동을 잘 시켜주시는 것 같습니다.
운동을 잘 시켜주신다는 이유가 어떤 것 같아요?
예? 체계적인 것 같아가지고.
네, 저는 수원시청에 가고 싶습니다. 저희 코치님도 수원시청 출신이었고 계속 오랫동안 수원시청에 있어가지고 장점들도 많이 좀 들었고.
저는 문경시청으로 가고 싶습니다. 이유는 일단 제 본가가 문경이기도 하고 좋은 성적을 내서 문경을 더 빛내고 싶습니다.
네, 저는 태안군청에 가고 싶고요. 태안에서 계속 운동을 해왔고 다시 고향을 고향팀으로 가서 열심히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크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만기 교수님 씨름하는 동안 마흔 번이 넘는 장사를 하셔서.
저는 저희 학교 코치님인 이승호 코치님입니다. 씨름하는 것을 몇 번 봤는 영상도 보고 봤는데 엄청 잘하시고 그러셔서 존경하게 됐습니다.
저는 수원 특례시청의 허선행 선수처럼 되고 싶고요. 그 이유는 일단 되게 팬심으로 되게 좋아하고 남자가 봤을 때도 되게 멋있고 씨름을 되게 핫하게 만드는 선수라고 생각해서 허선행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어, 상대방을 넘, 넘어뜨리는 게 일단 제일 재밌고 그 빠른 시간 안에 승부가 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것 같아요.
서로 이제 살과 살을 맞대고 하는 sports인 만큼 관객들이 보기엔 몰라도 이제 서로의 그 오고 가는 신경전 같은 거를 좀 느낄 수 있고 그런 거에서 좀 수싸움을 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씨름 넘기면 안 돼요.
예?
씨름이 왜 좋아요?
굉장히 재밌고 화려한 기술들이 많아가지고.
씨름이 왜 좋아요?
상대 성, 상대 선수를 모래바닥에 박아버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좋아하고, 그리고 아버지가 농사보다는 돈을 짭짤히 벌 수 있다고 하셔서 좋아합니다. 김민호 선수입니다.
저도 김민호 선수입니다.
경기대 후배 중에 강태수 선수 에이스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장사급의 김민호 선수라고 생각하고요. 저희 학교 에이스를 저는 홍지현 선수라고 생각하는데 이 홍지현 선수가 나가는 대회마다 금메달을 싹쓸이 하거든요. 한 번씩 주춤할 때 그 상대는 항상 김민호 선수였기 때문에 에이스는 김민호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소백장사를 하고 싶고 그리고 안 다치고 오래 롱런하고 싶습니다.
저는 일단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선수가 되고 싶고 이제 강호동처럼 연예계로 진출하는 이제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장사도 장사인데 그냥 끝까지 제일 뭐 늙을 때까지 안 다치고 계속 하고 싶습니다.
저도 안 다치고 오랫동안 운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대 너희는 우리한테 안 돼.
자, 다음 게임 갈게요. 줄줄이 말해요고요. 바로 대답하셔야지 넘어가는 겁니다. 자, 경기대부터 시작할게요.
네.
자, 나라 수도 이름.
싱가폴, 베이징.
뭐야 이건?
싱가폴, 베이징, 서울.
워싱턴 디씨,
싱가폴, 베이징, 서울,
워싱턴 디씨, 도쿄,
싱가폴, 베이징, 서울,
파리, 도쿄,
싱가폴, 베이징, 서울,
파리, 도쿄,
싱가폴, 베이징, 서울,
파리, 도쿄.
싱가폴, 베이징, 서울,
파리, 도쿄,
헬싱키.
워싱턴
아니, 얘 때문에 말렸다고.
여자 배우 이름.
이다희, 이다희, 이다혜, 전소민, 전지현,
김지원, 송혜교,
이다혜, 전소민, 전지현,
전지현, 송혜교,
이다혜,
순서를 바꿔요. 순서를 바꿔. 자리 순서를.
너 빠져, 나와, 너 나와, 나와. 야, 너 돌아. 너 나와, 너 나와.
시간 갑니다.
아니, 야, 어떻게 경준아.
시작.
이다혜, 전소민, 손지호,
김지원, 송혜교,
이다혜, 전소민, 손지호, 한지민, 염정아.
김지원, 송혜교,
라면, 쌀국수, 짜장면, 우동,
파스타, 짬뽕, 불면.
자, 총합 백이십육 초.
주세요. 영주가 첫 번째라고?
이번에 해줘야 일 위까지.
남자 배우 이름.
강남, 김수현,
김우빈,
공유,
강남, 아, 김수현, 김우빈, 황정민,
공유,
땡.
김우빈, 황정민,
공유,
땡.
김수현, 김우빈, 황정민.
공유,
저다리 말린다고.
장난 안 했어. 김수현.
오달수.
마동석.
황정민.
땡, 누가 누구였어?
김수현.
오달수.
마동석.
황정민.
손지창.
손지창 인정. 삼십오 초. 삼십오 초.
이건 아무나 될 거거든.
천만 영화 이름 대기.
명량. 기생충.
땡.
명량. 기생충.
승우 진짜 못해.
땡.
명량. 극한직업.
땡.
명량. 극한직업.
기생충?
네.
극한직업.
기생충.
땡.
감기.
감기 땡.
명량. 극한직업.
범죄도시?
네가 말해줘. 명량. 극한직업.
범죄도시.
기생충.
베테랑?
베테랑 천만인가?
맞아, 맞아.
도둑들.
어, 정답, 정답.
도둑 천만 안 넘었어. 도둑 천만.
네?
확인해볼게요. 도둑들 관객 확인해볼게요.
천만 넘었어요.
어우. 잠깐만요. 사십사 초.
네?
블랙핑크. 아이유.
여자 아이들.
소녀시대.
키스 오브 라이프.
아이유. 핑클.
아니 잠깐만. 핑클은 아니야. 핑클은 에어컨
인정, 인정, 인정. 어느 시대 아이돌이라고 말 안 했으니까.
저희한테 이모들이에요.
평양.
서울. 도쿄.
베이징.
파리.
땡.
울란베르크.
어디? 뭐라고?
아, 평양. 서울.
베이징.
땡.
울란바토르.
아,
맞아 맞아.
몽골 울란바토르 맞아.
서울.
워싱턴 디씨.
베이징.
파리.
뭐지?
뭐야 이거?
생각해.
평양.
뭐 하나 있지?
파리.
땡.
서울.
에? 호주? 호주?
아, 평양.
돌아 돌아 평양이야.
서울 서울.
도쿄.
평양 홍보한다고. 파리.
워싱턴 디씨.
카트만두.
정답.
자, 결과는 경기대 백이십육 초, 영남대 백육십칠 초. 경기대 노래 대결은 영남대 승리! 자, 결과는 경기대 백이십육 초, 영남대 백육십칠 초. 경기대 승리!
너가 자랑스러워? 자랑스러운 얘기 들으면 돼요.
여보세요?
어, 어.
엄마. 내가 엄마한테 무슨 아들이지?
무슨 아들이냐고?
어.
왜?
아니 그냥 한 번 말해줘.
그냥 아들이요.
아니 그거 말, 그, 아, 뭐, 뭐 그런 거 있잖아 앞에.
장군의 아들?
아니 그런 거 말고 그 뭐 좀 더 좋은 거 있잖아.
엄마한테 물어봐야 돼.
어.
그냥 아들 그러는데.
그러니까 소개할 때 그 나 메달을 따면 무슨 아들이라지?
메달 따면 장군의 아들.
그 아니 그거
그러면 똥강 똥강아지.
그 엄마 맨날 해. 아니 그거 말고.
장군의 아들이라 해.
아니 장군의 아들 말고.
네, 통과하겠습니다. 제한 시간 이 분.
알겠어요 엄마. 아 게임하고 있었어요.
어.
아, 어, 원하는 대답이 자랑스러운 아들이었어요. 끊을,
어, 엄마
한번 해주세요.
네, 끊을게요.
까먹어버렸다.
한번 해주세요.
어.
네?
한번 해주세요, 어머니.
네 얼굴 까먹겠다? 사랑해 이런 말 해야 되나?